마지막 타이밍. 주님께서 다시 오심을 앞두고 최종 세대를 향해 많은 경고가 나갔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습니다. 포도원은 천국이나 휴거를 상징합니다. 포도원은 목질을 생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열매를 얻기 위해서 경작됩니다. 주님께서는 교회가 열매를 맺기 원하십니다. 주인이 장터에 나가보니 많은 사람들이 놀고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일을 하지 않았고 일하지 않으니 열매도 없었습니다. 주인은 오전 6시, 9시, 정오, 오후 3시, 5시에도 품꾼을 자기 포도원에 들여 보냈습니다. 오후 5시 제11시는 일할 시간이 1시간만 남아있는 마지막 타임입니다. 주인이 5번이나 장터에 나간 것은 일꾼을 얻으려고 상당한 노력을 기울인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여러 번에 걸친 경고로 주님의 날을 위해 더 많은 신부들이 들어온 것과 같습니다. 주인은 조급하지 않으시고 오래 기다리십니다. 포도원에 들어온 일꾼들이 일한 시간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들의 은사가 각자 다른 만큼 사역의 종류도 다를 것입니다. 바울은 3층 천에서 본 것을 기록할 수 없었지만 요한은 그가 본 것을 모두 기록했습니다. 이와 같이 사람마다 받은 사명이 다릅니다. 포도원에 들어온 일꾼들은 모두 열심히 일을 해야 합니다. 저녁이 되면 주인이 와서 품꾼들과 결산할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주인은 누가 빈둥대는지 열심히 일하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게으른 일꾼은 포도원에서 쫓겨날 것입니다. 시대에 따라 이 비유가 의미하는 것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먼저 포도원에 들어온 자들은 유대인들이고 나중에 포도원에 들어온 자들은 이방인들을 상징합니다. 또한 모든 교회 시대에 구원받은 신자들의 신앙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시대에 이르러 주님을 기다리는 신부들도 신부단장을 위해 준비하고 일한 시간이 다름을 알려줍니다. 상당하게 주리라. 일한 시간에 관계없이 일꾼들에게 품삯을 주는 것은 주님의 뜻에 달려 있습니다. 다만 주인은 그들의 일한 시간보다 더 좋게 줄 것을 암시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일한 시간이나 공로를 의식할 필요는 없습니다. 노동의 대가는 주님께서 정하실 것입니다. 그분은 모두에게 한 데나리온을 지불할 수도 있고 그들이 행한 분량만큼 주실 수도 있는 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녁은 오후 6시이며 하루의 노동이 끝나는 때입니다. 하루가 끝나면 품삯을 지불해야 합니다. 마지막 타임에 들어온 품꾼도 모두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받았는데 그들이 모두 들림받을 것입니다. 마치 십자가의 강도가 마지막에 구원받은 것처럼 마지막 시간에 들어온 자들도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이 제 11시의 마지막 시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노동의 시간은 정해져 있고 지금 짧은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많은 경고와 기다림의 시간이 지났고 일찍 들어온 자들이 하루 종일 노동으로 지치는 저녁이 되었습니다. 이미 시대의 어둠이 온 땅에 내려앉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포도원에 들어와야 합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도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들어온 그들도 집으로 부르실 것입니다. 깨어 준비된 자들만 혼인잔치에 들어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문 밖에서 울부짖는 자들이 되지 않도록 하십시오. 마지막 타이밍까지 기회를 주시는 것은 주님의 은혜입니다. 지금 회개하고 흰옷을 예비하여야 합니다. 아멘. 마라나타.